야, 이 비싼 술. 우리 흥미 형이 이 금가 이 응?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만든 이 술.
아니 씨발 눈탱이 맞은 건데 나 지금.
아, 오늘
저 눈탱이 맞았어요.
이거 맞으러 왔고, 아.
저 지금 2차 계산해야 되는데 씨발 지금 3차 나보 계산하고 눈탱이 맞았어요.
4차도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4차는 저기 가기로 했잖아요.
어디요?
좋은데 B V 가기로 했잖아요. V 이거 올릴 거니까 지금 말 안 할래.
V가 뭐야? V가 뭐야? 아, 그거 누가 내는 거예요, 그거?
네가 하기로 했잖아요.
어, 갑자기? <laughs>
아니 저기 베트남 가시다. 이 새끼 1년에 씨발 교육을 200명 시켰네. 어마어마한 거.
이쪽이에요?
말을 많이 했어. 근데 우리 어머님이 그랬는데 그 전에 저 본집에 살면서 말을 많이 했는데.
바로 저기요.
응.
얘는 현철이보다는 좀
제가.
그거 내가 아는 오빠가 하는 건데?
거기서 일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